우와, 빵 냄새. 이 포장지에서는 딸기 크림 냄새가 나는걸? 맛있겠다. <laughs> 정신 차려, 폴랑! 이게 도대체 무슨 추태냐? 어째서 길거리에 나뒹구는 빵 포장지만 봐도 식욕이 올라오는 거야? 이것이 왕관의 무게인가? 도대체 여왕님은 무슨 삶을 살아오셨던 거야? 그동안 특별할 것 없이 천진난만한 어린 요정일 뿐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런 괴로움과 고통을 견디시면서 지내왔다는 것인가? 생각을 해도 흐름이 이어지지가 않아. 3초 이상 길게 생각할 수도 없어. 깊게 생각을 할수록 왕관이 점점 무겁게 느껴져. 여긴 어디지? 난 여기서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저기야! 저기 폴랑대장이다!
슈팡? 여왕님도?
드디어 찾았다! 걱정했다고!
뭐냐? 에르피엔의 대빵... 아니, 여왕에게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이제 그만하라고, 대장! 다 끝났어!
뭐?
3일이에요, 폴랑. 당신이 갑자기 가출한 이후로 3일이 지난 상태라고요. 직무유기로 여왕 자리는 다시 공석이 됐어요. 제대로 여왕 직무를 수행할 생각이 없다면 그 왕관을 다시 내려놓으라고요!
뭐라고? 내 치세가 3일 천하로 끝났단 말이냐? 뭐냐 넌?
폴랑! 얘가 교주야.
교주? 반란 동안 갑자기 나타나 여왕님을 도왔던 자가 너인가? 왕국에서 도망쳐 나온 경비병들의 목격담을 들었지. 이 신무기도 네 무기를 본따서 만들었고 말이야. 안 돼. 그럴 수는 없어.
말로 해서는 듣질 않는군. 다 끝났는데도 권력 욕심을 버리지 못하는 겁니까? 슈팡! 당장 폴랑을 잡아요! 왕관을 벗겨요!
놔! 이건 놓으란 말이야! 안 돼. 이런 흉악한 왕관을 내 작고 소중한 여왕님에게 다시 씌울 수 없어.
대장, 다 끝났다니까. 얌전히 포기하라고. 주민들도 경비들도 다 너한테 실망했어. 에르피엔 경비대장의 명예가 땅바닥으로 슈파 하고 떨어졌다고.
이럴 수는 없어. 너희들은 다 속고 있는 거야.
그만해.
여왕님?
폴랑, 많이 힘들었지? 나 폴랑한테 왕관을 넘겨주고 깨달았어. 내가 힘들게 지고 있던 짐을 친한 친구한테 떠넘긴 게 아닐까 하고 말이야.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 이렇게 힘들어하는구나. 내가 쓸게. 이건 나 말고 다른 친구에게 넘길 수 없는 나만의 짐이 되어야 해. 에르피엔의 여왕은 내가 할게. 그러니까 옆에서 날 도와줘. 예전처럼 말이야. 폴랑이 굳이 무리해서 이렇게 되는 건 나도 싫어.
여왕님. 여왕님에게 그런 무례를 범했는데도 어찌 이리 따뜻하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까? 여왕님, 못 본 동안 더 성장하셨구나.
네르, 나 준비됐어. 폴랑에게서 왕관을 벗기고 나에게 씌워줘.
네, 여왕님.
안 돼, 그만해. 이러지 마. 사제장 이 나쁜 녀석.
폴랑 대장, 자꾸 왜 이래? 진정 좀 하라고. 괜찮아, 폴랑. 그냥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뿐이라고.
여왕님! 도대체 무슨 짓들을 저지르고 있는 거야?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교주님, 왕관을 벗겨주세요.
제발 그만둬! 여왕님.
세계수에게 간택받은 신성한 꽃에서 태어난 에르핀. 세계수의 가르침과 권위에 따라 그대를 에르피엔의 적법한 여왕으로 임명합니다. 요정들을, 더 나아가 온 엘리아스를 현명함과 인자함으로 이끌 우리의 영원한 여왕이 되어주소서. 교주님, 여왕 즉위의 증인이 되어주시겠습니까?
슈팡, 에르피엔의 주민으로서 여왕님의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아, 인정해.
주민들과 교단의 주인께서 인정하시니 그대는 다시 에르피엔의 여왕, 에르핀이 되었습니다.
응, 다들 고마워. 이제 다 끝난 거지?
네, 드디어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어라? 폴랑? 폴랑은 자고 있는 거야? 많이 피곤했나 보네.
일단 폴랑은 감옥으로 이송하겠습니다. 반역은 반역이니까요. 슈팡, 부탁해요.
알겠어. 그럼 나중에 또 보자고. 너무 그러지 마, 네루. 폴랑은 진짜로 이상한 마음 먹고 여왕자리 달라고 한 게 아니라니까.
친하다고 너무 봐주시면 안 돼요, 여왕님. 글쎄요. 마녀 왕국의 구덩이 형은 이제 다들 쉬쉬하는 것 같은데. 평생 교단에서 봉사하도록 알바 용역소로 유배를 보낼까요?
폴랑이 내 경호 알바를 하면 되겠다. <laughs>
여왕님! 찬탈자를 경호원으로 쓰시겠다니 제정신입니까?
아, 폴랑은 믿을 만한 녀석이라서 왕관 줘본 거라니까.
아휴, 하여간 진짜.
에이, 몰라, 몰라. 나 출출해졌어. 다 잘 끝났으니까 빵이나 먹으러 가자고.
여왕님.
대장,
뭐야? 자네는 옛날 내 밑에서 전령으로 일하던 슈팡 아닌가? 무슨 일이지?
나 편지 배달하러 왔어. 여왕님이 폴랑이 적당히 반성한 것 같으니 대충 꺼내주랬어.
여왕님이 이 불충한 신하를 용서하셨다는 건가?
여기 이거.
뭐냐, 이 계약서는?
사제장이 만든 거야. 왕관만 더 안 노린다면 경비대장으로 복직시켜주겠대. 교주도 별 반대는 안 했고 말이야. 여왕님이 엄청 땡깡 부렸다고. 다만 계약을 어길 시에 유령늪으로 추방해버리겠다나 뭐라나.
여왕님이 왕관을 계속 써야 한다고? 여왕님, 결국 본인 혼자서 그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하는 것입니까? 여태까지도 지금도 항상 그래왔던 것입니까? 그런 줄도 모르고 난... 서명했다. 어서 날 꺼내라, 슈팡. 여왕님을 다시 모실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마다하지 않겠어.
뭐야? 반란가까지 보던 녀석이 뭐 이리 적극적이지? 그리고 왠지 평소보다 좀 더 드라마틱하게 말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저기 대장! 아, 설마 한 번 더 하려는 건 아니지?
여왕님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할 수 있어!
에?
여왕님을 위해서라면 안 할 수도 있고 말이야.
아, 뭐야 그게!
난 그저 여왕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몸. 우리 모두를 위해 왕관의 무게를 견디시는 여왕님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어. 여왕님의 희생정신 잊지 않겠습니다. 신 폴랑이 영원히 여왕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래라 뭐 좀 오버하는 거 아닌가?
영원하라 요정왕국! 에르핀 만세! 에르핀 만만세!